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데스크탑 5 14세대 i7 컴퓨터 DM500TGZ, Zi7 ADT 플러스 11PRO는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확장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1세대 i7 프로세서와 32GB의 넉넉한 램으로 어떤 작업도 빠르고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어 업무와 창작 활동 모두에 최적입니다. 1TB SSD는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을 가능하게 하여 생산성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UHD 770 그래픽카드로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과 그래픽 작업도 문제없으며 11PRO 운영체제와 함께 더욱 향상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이 강력한 데스크탑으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